네, 오늘은 시편 88편입니다. 이 88편은 이 표제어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표제어를 보시면 이 시의 저자가 나오는데요. 자, 에스라인 헤만의 시라고 말합니다. 자, 헤만은 우리에게 생소한 인물인데요. 열왕기상 4장 31절에 보면 헤만이라는 인물이 나옵니다. 이 헤만은 레위 족속으로 성가대를 인도하고 지휘를 맡았던 성가대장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헤만이 왜 이 시를 썼는가? 자, 이 시의 배경도 표제어에 나오는데요. 자, 표제어를 다시 보시면요. 마할란드 안노에 맞춘 노래라고 말합니다. 이 발음하기도 상당히 어려운데요. 마할란드 안노, 이 단어는요, 질병의 고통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질병의 고통에 맞춘 노래가 오늘 시편 88편입니다. 자, 그러니까 시편 88편에서 시인은 어떤 상황에 있습니까? 질병 가운데 고통을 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질병의 고통 가운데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 그것이 오늘이 시편 88편의 배경입니다. 자, 그런데 이 시에는요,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보통 시편을 보면 이제 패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 절망과 슬픔으로 시작됩니다. 자, 그러나 마칠 때에는 소망과 기쁨의 회복으로 끝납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힘들어도요, 마지막에는 기도의 응답으로 끝납니다. 자, 그런데 이 시는요, 그런 반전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절망으로 시작해서 절망으로 끝납니다. 또 애통으로 시작해서 애통으로 끝나고요. 아무리 기도해도 기도 응답을 받았다는 표현이 나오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 데릭 키드너라는 학자는요, 시편에서 이보다 더 슬픈 기도는 없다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처음에 시작했던 어둠과 절망이 끝까지 지속되기 때문입니다. 자, 이것이 이 시편 88편이 가지고 있는 이 독특한 특징입니다. 자, 이런 이해를 가지고 오늘 시편을 살펴볼 텐데요. 여러분, 이 시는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읽어도요, 딱히 이렇게 어려운 구절이 거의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 시의 중요한 흐름을 이어가면서 필요한 부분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1절을 보십시오. 자, 내가 주야로 주 앞에 부르짖는다고 말합니다. 자, 주야는요, 문자적으로 낮과 밤이죠. 그러니까 하루 종일 부르짖는다는 뜻입니다. 자, 이어서 3절에서 6절을 보시면요. 자, 시인은 자신이 처한 상황을 구체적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3절에서 6절에 보면 반복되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심 이미지가 있는데요. 스올, 무덤, 죽음입니다. 3절에 보면 나의 생명은 스올에 가까웠사오니라고 하반절에 말합니다. 그러니까 스올은요, 이 죽는 자가 가는 곳을 말합니다. 자, 자신이 지금 죽음의 문턱 앞에 있다는 거죠. 이어서 4절에 보면 이제 나는 무덤에 내려가는 자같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역시나 이 죽음의 문턱 앞에 있다는 의미이죠. 이어서 5절에 보면요, 죽은 자 중에 던져진 바 되었으며 죽음을 당하며 무덤에 누운 자 같으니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역시나 죽음의 문턱 앞에 있다는 의미입니다. 자, 그런데 시인은요, 이런 죽음에 다다른 고통이 주님이 주신 것이라고 말합니다. 자, 그것이 6절부터 8절까지의 내용인데요. 여러분 6절부터 8절의 주어를 한번 보십시오. 자, 하나같이 6절부터 8절의 주어가 어떻게 시작되죠? 주께서라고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6절에 주께서, 7절에 주의 노가, 또 8절에 주께서, 그러니까 주께서 이런 고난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8절을 한번 보십시오. 자, 시인은 고난으로 인하여서 친구들에게까지 버림을 당했습니다. 자, 8절인데요. 주께서 내가 아는 자를 내게서 멀리 떠나게 하시고 나를 그들에게 가증한 것이 되게 하셨으니 나는 갇혀서 나갈 수 없게 되었나이다. 자, 여기 가증한 것은요, 그러니까 부정한 것, 불결한 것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특별히 이 단어는요, 구약에서 나병 환자를 가리킬 때 사용된 단어입니다. 자, 그렇다고 시인이 나병에 걸렸다는 뜻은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확실한 건 나병에 걸린 환자만큼 사람들에게 따돌림과 천대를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시인은 내가 아는 자가 내게서 떠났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친구들마저도 시인을 떠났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나는 갇혀서 나갈 수 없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시인은 지금 어디로든 갈 수 없을 만큼 고립된 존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관계적으로도 완전히 고립을 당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 모든 고난은 주께서 주셨다고 말합니다. 자, 주께서 고난을 주셨으니 해결책이 누구에게 있습니까? 자, 주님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시인은 다시 죽음의 문턱 앞에서 또 주님께 부르짖고 있습니다. 자, 그것이 9절의 내용인데요. 자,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냐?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반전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의 응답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죽음의 문턱 앞에 있는 자신을 하나님이 살려주거나 개입하거나 꺼내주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시인은요, 하나님께 자조 섞인 질문을 던집니다. 자, 그 부분이 10절부터 12절의 내용인데요.
자, 특별히 한번 10절을 한번 보십시오. 자, 주께서 죽은 자에게 기이한 일을 보이시겠나이까? 유령들이 일어나 주를 찬송하리이까? 자, 이 부분은요, 단순한 질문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항변하는 내용입니다. 이 10절은요, 이런 뜻입니다. 주님, 저는 이미 죽었는데 무슨 기적을 보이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죽은 자에게 무슨 기적이 필요합니까? 기적도 좀 살아있을 때 보여주셔야지, 저는 지금 죽었는데 죽은 사람에게 무슨 기적이 의미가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건져 주신다면 죽기 전에 하셔야지 죽은 다음에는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절망적인 심정으로 하나님께 항변하는 것입니다. 자, 이어서 유령들이 일어나 주를 찬송하리이까 라고 하는데요. 이 부분도 같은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유령은 죽은 영혼을 말하는데요. 그러니까 다 죽었는데 주님이 기적을 일으키며 죽은 영혼이 일어나 주님을 찬송하겠습니까? 살아있는 사람이나 주님의 기적을 보고 찬송하지 죽은 사람이 일어나 찬송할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죽은 다음에 주님의 기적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절망적인 심정으로 답답한 마음으로 시인은 하나님께 도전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에도 이 시는요, 어떤 반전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쯤 되면 이제 하나님의 기적적인 간섭과 구원이 나타나야 하는데 이 시편에는요, 그런 반전이 없습니다. 이쯤 되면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나를 죽음에서 건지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런 반전이 나와야 되는데요. 여전히 시인은 영혼의 어두운 밤을 지내고 있습니다. 자, 그대로 계속 절망과 어둠과 고통의 밤을 지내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 시는요, 그런 상태로 끝납니다. 자, 그것이 이 시의 맨 마지막 구절 18절에서 확인될 수 있는데요. 주는 18절을 한번 보십시오. 자, 주는 내게서 사랑하는 자와 친구를 멀리 떠나게 하시며 내가 아는 자를 흑암에 두셨나이다. 여러분, 이 시가 어떤 단어로 끝나죠? 흑암이라는 단어로 끝납니다. 자, 그러니까 이 시는요, 흑암의 상태에서 시작해서 끝까지 흑암의 상태로 끝납니다. 자, 특별히 이 18절 마지막 부분은 해석이 좀 필요한데요. 자, 18절 하반절에 보시면 내가 아는 자를 흑암에 두셨다. 자, 이 말은요, 내가 아는 친구를 흑암에 두셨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친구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내가 아는 자를 흑암에 두셨다라는 말은요, 이제는 흑암이 나의 유일한 친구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흑암만이 내 친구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둠과 고통과 아픔만이 내 친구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이 시는요, 절망으로 시작해서 절망으로 끝납니다. 흑암으로 시작해서 흑암으로 끝납니다. 그러니까 다른 시편들과 다르게 자, 이 시편만큼은요, 어떤 반전도 없고요, 어떤 응답도 없고요, 어떤 위로도 없고요, 어떤 소망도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 시를 적용하는 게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기도하러 나온 여러분에게 사실 적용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어떤 반전이라도 있어야지, 여러분 이런 반전이 <laughs> 우리 삶에 있으니 그럼에도 우리 다시 기도합시다. 그러니까 위로나 도전을 드릴 텐데요, 마땅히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자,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 보면요, 한편으로는 반전이 없기 때문에 우리에게 또 위로와 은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한다고 해서요, 사실 모든 기도가 응답되는 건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어도요, 사실 반전이 없는 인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군가는 지속되는 질병의 고통을 겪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렇죠. 질병이 치유되지 않고 오늘 시인처럼 계속해서 그런 질병을 안고 살아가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러니까 이해할 수 없는, 해결되지 않는 삶의 문제를 그대로 가지고 살아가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들도 얼마든지 그런 일들을 겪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한다고 해서요, 모든 것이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 시편에서 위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아, 내 인생만 꼭 그런 게 아니구나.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문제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구나. 하나님이 나를 버리셔서 그런 게 아니구나. 그런 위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동시에 우리는 이 시를 통해요, 참된 신앙이 무엇인지를 배우게 됩니다. 오늘 시인은 여전히 흑암 속에 있습니다. 아무리 기도해도 어떤 응답이나 보상이 주어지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인은요, 계속해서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 우리는 참된 신앙이 무엇인지를 다시금 배우게 됩니다. 참 신앙이란 이유가 있거나 까닭이 있어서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닙니다. 참된 신앙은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늘 이 시를 통해서요, 우리는 한 가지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한 가지 마지막으로 주는 시의 교훈이 있는데요. 인생에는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더 큰 이유와 목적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당장에 우리의 삶 속에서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나 거기에는요, 하나님의 더 큰 이유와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는 그런 선하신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사도 바울을 보십시오. 자, 오늘 시인처럼 바울도요, 해결되지 않는 질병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 역시 오늘 시인처럼 육체의 가시로부터, 질병으로부터 고침받기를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자, 그러나 하나님은요, 그 기도를 끝까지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거기에는 더 큰 목적과 이유가 있었습니다. 약할 때 강함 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살아가는 더 큰 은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침을 받지는 못했지만 그 병으로 인하여서 평생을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게 되었고요. 그리고 그때마다 바울은 약할 때 강함 되시는 그리스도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런 유명한 고백을 남긴 거 아닙니까? 이는 내가 약한 그때 그가 강함이라. 그러니까 바울은 자신의 질병이 고침받지 못했어도 그 고침받지 못한 질병 때문에 실패한 인생을 살지 않았습니다. 절망스럽고 상처뿐인 인생을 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고침받지 못한 질병 때문에 그는 누구보다 하나님의 은혜를, 남들이 보지 못한, 듣지 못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살았습니다. 이런 의미에서요, 그리스도인에게는 사실 응답되지 않는 기도란 없습니다. 하나님은 다른 방식으로 응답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다른 방식의 응답은요, 언제나 우리의 영혼을 위해 유익합니다. 그러므로 이 새벽 이 선하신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당장에 기도가 응답되지 않더라도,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삶이 흘러가지 않는다 하더라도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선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선하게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새벽 이 선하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신뢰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절망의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오늘 시인처럼 흑암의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세상이 알 수 없는 기쁨과 평안을 누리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말씀 붙잡고